반갑습니다. H호텔 일식 셰프 주상전하입니다. 어, 전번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오늘은 오뎅으로 만들 수 있는 최상의 요리 초밥을 한번 음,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뎅으로 만들 수 있는 초밥, 음, 왠지 조금 쇼킹하면서 신선할 것 같죠? 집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누구나 할 수 있는 오뎅 초밥. 집에 또 오뎅 재료가 되게 많더라고요. 저희 집에도. 그래서 오늘 좀 제가 일식을 좀 오래 하기는 했는데, 어, 초밥 재료는 한 번도 생각을 안 해봤는데, 음, 애들이 초밥으로 하면 잘 먹지 않을까, 잘 먹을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어, 그런 발상의 전환을 해서 오늘 한번 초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 하기 전에, 음, 같이 하시기 전에 초밥을 미리 한번 만들었어요. 이거 보시죠. 어, 이게 밥 한 공기 들어가더라고요. 밥 한 공기에 하나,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 밥 한 공기에 <laughs> 열세 피스 정도 들어가는데, 이 정도 되면 애들한테 충분히 먹을 수 있는 일 인용 초밥이 되거든요. 거기에, 어, 오뎅을 간장으로 졸여서, 또 고명으로는 와사비를 안에 넣지를 않았습니다. 애들이 호불호가 좀 많이 갈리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어, 싫어하는 애들도 있고, 그래서, 어, 그냥 간장으로만 한, 자, 오뎅 초밥. 오, 완전 오뎅 자체가 그 생선이 있어요. 생선을 갈아서 오뎅을 같이 만드는 거라서, 이거는 오뎅 생선이 한 육십사 퍼센트 정도 들어가 있는, 음, 조금 알찬 오뎅이더라고요. 그래서 그 오뎅 구입하실 때, 어, 생선이 몇 프로 들어가 있나? 이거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거 확인하시고 구입하시면 아주 맛있는 오뎅을 구입할 수 있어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자, 오늘 오뎅 초밥 만드는데 재료는 당연히, 어, 오뎅이 필요하겠고, 어, 간단합니다. <laughs> 그리고 지금 오뎅하고 부수재료는 뭐 단무지라든지, 어, 실파, 김, 와사비, 그 다음에 소금. 어, 전번에 그 튀김 튀길 때 가장 중요한 포인트, 기름 온도 체크하는데 소금 두 방울 해서 자작자작 날, 날 게 그게 최상의 온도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오늘도 소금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가장 초밥에 중요한 초데리. 어, 초대리는, 어, 시간이 있게 되면 다음 시간에 한번 제가 한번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어, 생각외로 제가 시작, 유튜버를 시작한 지는 얼마 되지는 않았는데, 의외로, 어, 초밥을 튀김, 초밥, 간장새우 초밥, 어, 그 다음에 오뎅 간장 초밥 이렇게 해가지고 좀 많이 했더라고요. 그래서, 어, 초, 초대리가 가정에서도 필요할 것 같아가지고, 음, 다음에 한번 같이 해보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완성품 보여드렸듯이요, 오뎅 초밥, 오뎅 초밥 만들기 전에 밥을 제가 미리 했어요. 그래서 지금, 어, 밥을 먼저 이기고 그 다음에 오뎅 튀기는 그런 순서로 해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밥은 온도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어, 밥이 온도가 식어버리게 되면 초 자체가 먹지가 않아요. 어, 그래서 초하고 밥하고 겉돌아서 지금 해야 되는 게 가장 적절한 포인트거든요. 어, 주상전하가 그 여러분한테 팁, 맛있는 초밥, 음, 팁을 한 가지 가르쳐 드린다 그러면, 음, 전번 시간에도 이야기했듯이, 어, 맵쌀 구에 찹쌀 일, 이게 가장 황금 비율이라고 하거든요. 초밥의 가장 맛있는 황금 비율은 구 대 일, 꼭 기억해 주세요. 가정에 보통 아까 그 열세 피스 오뎅 초밥 하는데 밥 한 공기 정도 들어갔거든요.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죠. 한 공기, 두 공기 이렇게 해서 한번 초 익혀 보겠습니다. 밥 두 공기에 숟가락으로 초대리는, 어, 네, 네 스푼 정도 하시면 돼요. 둘, 셋, 네 개. 네 동, 네 개 정도 하시게 되면 가장 적당한 배합초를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밥알 자체를 때리는 게 아니고 살짝 살짝 이게 으깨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밥알 형태 자체가 으개지면 안 돼요. 그러면 초밥을 먹을 때 밥 자체가 질퍽해지는 게 있거든요. 자, 맛있는 초밥 배합초에 같이, 어, 비볐습니다. 어, 전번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어, 덴뿌라 튀기는데 가장 적합한 온도는 백팔십 도인데 가정에서 정말 이 온도 잡기 힘들거든요. 그래서 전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소금 두 방울 정도 떨어뜨려서 소리가 자각자각 났을 때 이게 온도의 최적 온도거든요. 백팔십 도. 아, 이게 소리가 좀 적게 난다. 소리가 지금 안 나죠? <laughs> 이러면 지금 아직 온도가 안 된 겁니다. 다시 한번 온도 한번 맞춰보겠습니다. 소리가 짜각짜각. 아, 소리가 이런 소리가 나야지 온도 짜각짜각 소리 나죠? 이 온도가 가장 튀김 온도 적당한 온도거든요.
자, 보시게 되면 어, 오뎅이 이렇게 하나가 날 정도로 이렇게 어, 튀기시면 되거든요. 어, 동아 안녕. <laughs> 어, 어제도 들어왔는데 오늘도 들어왔네. 예, 이게 오뎅 초밥은 좀 생소하기는 하는데 어, 바로 그 시중에 마, 어, 마트에서 파는 오뎅으로 하시게 되면 초밥을 짓고 그러게 되면 간도 안 배기고 그 오뎅살 자체가 깨져요. 그래서 이렇게 덴뿌라를 튀김으로 튀겨서 하시게 되면 훨씬 쫄깃쫄깃하면서 초밥 느낌이 나거든요. 자, 됐습니다. 자, 자, 이렇게 보시게 되면 노릇노릇한, 예, 오뎅 튀김이 보이시죠? 자, 노릿노릿하죠? 오뎅을 튀겼습니다. 자, 오뎅을 튀겼고 초밥 단회로 잘라야 되거든요. 잘라서 간장으로 때워야 됩니다. 기름 한번 이렇게 딱 제거해 주시고, 네. 됐어. 자, 이렇게 똘똘말이 해도 이게, 어, 똘똘말이 해도 이렇게 오뎅 자체가, 예, 끊어지지 않아요. 이 튀김은. 그래서 충분히 초밥 재료로 가능하다고 생각한 겁니다. 일단 좀 반으로 자르시고 사이드 부분은 말리겠습니다. 자른 오뎅에 지금 간장으로 한번 간에서 떼어 보겠습니다.
바르게 되면 보이시죠? 물이
오뎅 두 장이면 열 스푼,
깡깡. 네.
열, 자, 테이블 스푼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그작 바그작 이렇게 해서 어, 어, 정도영 씨 오래간만이야. <laughs> 어, 안녕. 어, 지금 오뎅 초밥 하고 있어, 집에서.
그 불순물이거든요.
어, 집에서 초밥하기에는 그렇게 어렵지 않는 음, 재료 같아요.
이렇게 다시마에 불순물이 들어가 있어요. 이런 거는 어, 키친타올에 물기를 묻혀주고 깨끗하시죠? 이렇게 윤기나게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끓는데 이렇게 갓 일식에 그 다시 끓이는데 들어가는 그 재료거든요.
어, 초밥 음, 찌기 전에 방에서 잠깐 손 좀 씻고 왔습니다.
물이 팔팔 끓고 있으면 그 상태에서 이게 갓소 보이시죠?
보시게 되면 얼음물을 준비했는데, 조금 전에 얼음 보여드렸는데, 어, 보통 호텔 스시바나 이렇게 근무하시는 분들인데 어, 얼음을 준비를 해요.
갓소붓이 이렇게 뽕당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바로 끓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생선을 손 온도가 너무 올라가 버리게 되면 생선의 신선도가 떨어져서 항상 손을 차갑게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얼음을 준비해서 원래 스시 카운터 근무자들은 근무하는 거거든요. 가정에서는 근데 굳이 뭐 이렇게까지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제가 아, 이렇게 한다는 것만 보여드리는 겁니다. 초밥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살짝 해서 어, 그래야지 손이 거의 안 묻죠. 응? 하나, 둘, 셋, 돌려서, 아이고, 기름이 안 돌려서 안 되네. 자, 아, 이렇게 해야 잘 보이겠다. 초밥을 모양을 이렇게 초밥이 안
자, 보시게 되면 가스 이치방 다시 네, 국물 육수입니다.
초밥을 이런 느낌.
일식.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되게 맑죠? 자, 가스 국물입니다. 아니 근데 이게 카메라가 여기 있잖아. 나도 맨날 그걸 그래서 하는데.
네. 오, 제대로 찍혔어. 자, 하나 더. 의식하지 말고. 카메라가 좀 있어가지고.
이제 물을, 이게 물인데 이게 <laughs> 오래되면 없어 밥알 자체가 안 붙거든요. 보시면 이게 근데 물이 너무 많이 있어도 이게 어, 밥알에 수분이 들어가서 뭐, 맛없는 초밥이 돼요. 조금 전에 소리 들으셨죠? 원래 이런 소리가 나야지 예, 손, 손에 골고루 이게 묻어가지고 데리야끼 소스인데 어, 제가 어, 집에서 시중에서 유통되는 게 아니라 어, 오뎅 초밥 위에 그 데리야끼 소스를 어, 올려주는 거거든요. 여기서 뿌려주는 건데 어, 이거는 시중에서 마트에서 유통되는 게 아니라 어, 제가 집에서 어, 시간이 있을 때 그 데리야끼 소스를 뽑아 놓은 겁니다. 기회가 되면 한번 이거 어, 만드는 시간 한번 갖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뎅 초밥 위에 데리야끼를 뿌린다. 대머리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맛있겠다. 어, 이거 생와사비인데, <laughs> 어, 이거 한번 그 애들만 먹는 게 아니고 어른들도 먹는 경우가 있어서 와사비를 올려서 주니까 훨씬 더 맛있더라고요, 저는요. 그래서 한번 제일 하나만 이렇게 대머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초밥, 오늘의 초밥, 오뎅 간장 초밥 이렇게 완성됐습니다. 어, 집에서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충분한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예, 오뎅 초밥은 애들이 많이 좋아하니까 어, 주상전하가 우리 아빠님들한테 강력하게 추천하는 음, 메뉴 중에 하나 한번 도전해 보세요. 아, 조금 전에 오뎅 초밥 만드는 거 <laughs> 주상전하 어, 한 점, 어, 어른들이 먹기에는 와사비 들어가는 게 훨씬 제가 보기에는 맛있더라고요. 애들이 먹는 거는 와사비 자체를 제가 안 넣었어요. 그래서 아까 와사비, 자, 한 점 와사비 위에 보이시죠? 와사비 위에 한 점 들어가는 거 주상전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와사비가 들어가니까 어, 와사비 향에 어, 생선이랑 어, 생선 자체하고 되게 잘 어울리잖아요. 어, 그래서 되게 맛있어요. 그리고 오뎅 자체를 튀겨서 어, 촉감이 되게 살아있습니다. 이게 보니까 어, 일반 와사비가 안 들어가는 어, 초밥도 한점 먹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거 자체가 간장이 들어갔기 때문에 굳이 간장으로 어, 찍어 드시게 되면 되게 짜요. 그냥 드셔도 됩니다, 이거는. 음, 너무 맛있다. 자, 집에서 간단하게 음, 할 수 있는 오뎅이라는 재료 가지고 오늘 초밥 만들었는데 어떠셨어요? 충분히 따라 하실 수 있으시겠죠? 구독, 좋아요 쿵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H호텔 일식 셰프 주상전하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